친구 또는 부계정을 준비하고 게임을 실행한 다음 포크리를 선택하고 창작으로 들어가세요. 게임에 들어가면 이렇게 생긴 곳에 가서 콘솔 사용을 선택하세요. 하지만 뒷배경 그림이 있어야 해요. 뒷배경 그림이 없는 걸 선택하면 게임 제작이 뜨고 나의 섬, 제거된 섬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뒷배경 그림이 있는 곳으로 가서 콘솔 사용을 누르고 목적지 변경에서 바이오의 구역전쟁 섬 코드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세요. 게임이 시작되면은 바이오 구역 전쟁에서 친구와 같은 색을 선택하지 마세요. 게임이 시작되면 무기를 고르고 지도 중간에서 만나 머리를 맞추면 됩니다. 이렇게 10번을 하면은 배너 아이콘을 얻을 수 있습니다.